JOB-PaSS Workload Automation V20 Installation Guide의 설명을 맡은 데이터2테크놀로지 솔루션 엔지니어 최현웅입니다. 2.5 JOB-PaSS Client 구성요소와 유틸리티. JOB-PaSS 서버의 작업 등록, 실행 모니터를 위한 구성요소를 비롯하여 서버 튜닝을 위한 도구와 migration을 위한 유틸리티를 제공합니다. JOB-PaSS Client는 서버 모듈 혹은 스튜디오 제품과 별도로 설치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. SDK for JOB-PaSS 작업 등록 실행을 위한 UI, JOB-PaSS Studio 또는 Central이 없는 환경에서 작업 관리 혹은 외부 솔루션을 통한 작업 관리 목적을 할 경우 구현을 위한 라이브러리와 명령어를 포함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JOB-PaSS Implementation Using API Guide를 참조하십시오. JOB-PaSS Migration for JOB-PaSS cron 혹은 Control-M, AutoSys 등 경쟁사 제품에 등록된 작업에 대한 JOB-PaSS로 자동 전환을 위한 도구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JOB-PaSS 유틸리티 가이드를 참조하십시오. 기타 유틸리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JOB-PaSS 유틸리티 가이드를 참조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